어.
건배해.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고 수고.
살살했어요.
저번에도 먹어봤는데 맛있던데? 지금 몇 시라고? 여섯 시 반 넘었지?
오십 분.
아, 그래. 뭐야, 동네 체인점 퀄리티 치고는 괜찮아 보이네. 우니가 생각보다 괜찮게 생겼다.
응. 뭘 바질 같은 거 안 뿌려주나?
<laughs> 어, 되게 예쁘게 나온다.
그니까.
히히. 당근람.
먹어보자.
그래. 오, 진짜 괜찮은데?
응.
화덕에 구웠나? 느낌이 살짝 그런데.
응.
야, 살이 어떻게 더 쪘냐?
응.
<laughs> 야, 너 여기 이 집 아줌마가 밥 많이 주나 보다. 어머, 살이 흘러내려. 어떡해.
근데 얘 어떻게, 어떻게 이 얇은 데 앉아있지?
<laughs> 귀여워. 야, 얘 살 너무 많이 쪘다. 응, 새로운 맥도날드 뚫기. 얘 딱 봐도 얼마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그지?
뭐야, 커피장이야?
어, 그러게.
응.
이상하게 시부야 올 때마다 들려진다니까.
그니까. 여기가 뭐라고?
뭐 나름 랜드마크긴 하지.
<laughs> 근데 뭐 시부야 일본.
새롭게 생긴. 어, 떨어졌다, 사람이. <laughs> 와. 여기 생기기 전부터 원래 여기 이거였었어가지고.
어.
스케이트보드 연습하는 데였음, 여기. 비치 발리볼도 있는 특이한 곳이지.
그러게.
어, 씨, 여기서 비치 발리볼 하면 떠 죽겠는데?
하긴 하나 봐도 사람이 있는 거.
어, 그렇네.
근데 디자인도 커피라. 아, 이거 그거네.
아, 미래의 문?
<laughs> 어어어.
어디로든 문 아니야?
밸리파크 스탠드. 어, 맛있겠다. 파니니.
시부야역.
<laughs> 다 찍혔지롱. 초록초록 초록초록.
와.
이게 바로 여름이지. 아니면 테이크아웃을 해야 되나?
앉아 있고 싶긴 한데.
응, 나도. 응. 그러게. 되게 곳곳에 가게들이 많다. 응. 응.
와, 너무 밝다.
하라주쿠랑 그렇게 많이 갔는데 이거 처음 간다.
그러게.
아, 그래. 이 공원 통과하면 바로 하라주쿠 갈 수 있어.
케야키 그 있는 데가 있다.
공원이 아니라 거의 숲 같다, 숲.
살짝.
와, 엄청 예쁘다.
이거는 반사판인가?
<laughs> 되게 전자레인지 같이 생겼다.
살짝 체어맨 느낌.
살짝, 어, 잠옷 보인다. 어.
봐봐, 봐봐. 소리.
어. 아유, 아, 어떡해, 너무 애기다. 한 마리 절로 숨었지?
어.
아, 애기다, 애기.
음.
응.
너무 흔들려. 아.
아닌가?
뭐야, 귀여워. 코치냐 이렇게 돼 있어. 이쪽인가 보다. <gasps> 비행기가 엄청 크게 나네. 우와. 아, 저기 귀엽다. 왕크다. <laughs> 후, 저 뭔가 용빈을 날릴 때였나?
응.
우와. 헉, 이거 자, 뭘까 이게? 우와. 와, 저번 전시랑 너무 다르다. 뭐야, 가오나시 책 읽고 있잖아. <laughs> 일본풍 가오나시라고. 아, 원래 가오나시 일본이지. <laughs> 유바바라 있다, 포뇨랑. 어. 어, 아. 응, 가오나시, 강의 신, 파크. <laughs> 요코소. 어, 저기서 유바바 얼굴 보였다, 방금. 오와타리. 아, 여기네. <laughs> 귀여워. 오이데나 이랬어. <laughs>
어, 반대편에도 있었네.
난 하나였어. 과연? 하나, 둘, 셋.
둘, 셋.
어! 말길!
그레이트 미스.
대흉! <laughs> 야, 우리 어떡하냐?
왜? 난 좋은 건데?
대흉이잖아, 이거.
아, 그러네. 미스 포춘이네.
나는 말길이. <laughs>
헉.
노래도 센과치히로 노래다.
그니까.
<laughs> 그때 아이스 ですか? 초코. 아. <laughs> 야, 우리가 술 마셨으면 이런 거 샀겠다. 술잔이랑, 그지?
응, 응.
참 이런 굿즈 잘 나온단 말이지. 우와. 어? 아이, 좀 귀엽다. 아, 이거, 이거, 이거 귀엽지? <laughs> 키홀더.
응.
이거 좀 귀여운 듯.
아, 이번, 이번에 딱,
어, 이거 이쁘다. 카쿠.
뭐.
키홀더 이거 귀여워. 아, 양말. <laughs> 양말이었어. <laughs> 이거 다 하쿠 컵.
응.
하쿠랑 이거랑 하나씩 살까?
응, 하나씩 사자.
그러자.
응,
이거 좀 귀엽다.
그렇네.
<laughs> 부랑 다 있어. 이거 얼만데? 아, 팔백팔십 엔? 아, 규조토 그건가? 아, 규조토네.
규조토, 규조토.
아, 근데 조금 별로? 어차피 컵에 가려서 안 보일 거 아니야.
음.
아, 이거 귀엽다. 이거 봐.
아, 어, 수저 놓는 세트다.
시시 별사탕 먹고 있어.
이거.
그지? 헉, 어, 사람 좀 있네. 어, 그래, 진짜 맛있었거든, 그때. 아, 오빠 거 냄새가 진짜 맛, 맛있는 냄새 난다.
응.
아, 근데 이거 파쿠치다, 고수.
안 돼.
와, 진짜 예쁘네, 하쿠. 우와. 헐. 야, 이건 진짜 잘 샀다.
음.
이거 숫땡이들. 귀여워. 이거 그 온천수 폐지. 요 빨간 색깔.
어, 어, 어.
비싼 온천수. 어, 너무 귀여워.